우리가 이제 원인은 크게 생물학적인 요인과 정신사회적 요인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, 생물학적 요인에는 우리가 유전력을 많이 보고 있고요. 어, 이거 이외에도 어떤 성장 호르몬의 분비가 감소하는 등의 신경 내분비적인 요소, 또는 세로토닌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의 그 조절 이상이 생기는 신경화학적인 이상, 또는 어떤 뇌 기능의 이상 소견 등이 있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. 정신사회적 요인으로서는 어떤 부모 자녀 간의 뭐 관계의 어려움이 있다든지, 아니면 이 아동이 정서 조절의 어려움이 이전부터 있었다든지, 아니면 아동기에 여러 가지 부정적인 경험을 한 이런 것들이 요인으로 작용이 돼서 발생한다고 보는데, 사실 원인은 이 어느 한 가지라기보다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어우러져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서 우울증에 대한 접근을 할 때도 다양한 요소들에 대한 것을 고려해서 치료적 개입을 하는 것이 필요하겠죠.